희선이 얼굴 벌건 거 봐. 38도 폭염에도 빛난 김희선, 대장의 품격. 한끼합쇼 대장, 김희선의 품격이 폭염을 이겨냈다. 김희선이 38도 폭염 속에서도 남다른 책임감, 리더십, 진정성으로 한끼 대장의 클래스를 증명했다. 지난달 31일 방송된 JTBC 한끼합쇼 4회에서는 김희선과 탁재훈, 이규형, 이연복 셰프가 한남동에서 역대급 난이도의 한끼 도전을 펼쳤다. 끝없는 오르막과 굳게 닫힌 대문, 인적 없는 동네, 폭염이라는 조건 속에서도 김희선은 포기를 모르는 띵동 투혼을 발휘, 웃음을 잃지 않고 현장을 이끌었다. 희선 찬스는 이날도 유효했다. 한 끼 도전을 시작한 지 50분이 넘도록 단 한 명의 주민도 만나지 못한 상황에서 김희선을 알아본 한남동 주민과의 극적인 첫 만남이 성사됐다. 비록 식사 제안은 정중히 거절됐지만 이를 계기로 분위기는 살아났고 김희선은 더욱 적극적으로 띵동에 나섰다. 폭염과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도 김희선은 저희와 함께 더 하실래요? 라며 밝은 표정으로 프로그램의 취지를 가장 먼저 나서 설명하고 수없이 배를 누르는 그의 모습에 탁재훈은 희선이 얼굴 벌건 거 바라며 감탄을 표하기도 했다.
한남동 골목을 2시간 동안 누볐다.
이번 방송은 첫 실패로 마무리됐지만 김희선의 책임감, 리더십, 진정성 삼박자가 오히려 더 빛난 순간이었다. 김희선의 품격이 돋보인 한끼합쇼의 다음 회차의 기대가 수직 상승했다. 한편 김희선은 오는 11월 첫 방송 예정인 새 주말 미니시리즈 다음 생은 없으니까로 본업인 배우로 복귀할 예정. 예능과 드라마를 오가는 김희선의 행보에 관심이 고정.